음, 아무튼 뭐 좀 주말새 이제 뭐 좀 어, 별일들 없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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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즘 좀 너무 잠잠하고 뭐하고 해서 뭐 좀 뭔가 좀 사고 하나 나오고 이제 좀 어, 그럴 시기도 시기인데.
아, 바라시는 예? 바라세요 대표님 뭔가 하나?
음, 아니 아니 이게 시기적으로 어, 딱 봤을 때 요맘때가 좀 살짝 좀 그렇기는 하지.
네. 음.
예? 근데 좀 혹시나 하는 마음에 물어보는 건데 저기 뭐 한서희 같은 경우에는 그때 목요일 날 입었던 거 똑같이 그대로 입고 왔나?
예.
어, 그러네.
네.
그러네.
안 그래도
지금 속옷만 똑같은 거고 다른 건 다
그쵸. 어쩐지 레이스가 같더라.
아, 레이스까지 그렇게 유심히 봤어요?
어? 아하, 전문가라.
아.
예, 예, 이게 좀 보려고 해서 본 게 아닌데 음, 역시나.
근데 개인 방송 내내도 개인 방송도 입고 이거 입고 있던데 개인
예?
아, 상아 오빠가 그때 빨간색 속옷이라고 해가지고.
방송도. 아,
아, 근데 개인 방송에도 다녀가셔가지고요. 안 입을 수가
계속 똑같아. 아, 빨 빨긴 했죠.
갈아입으세요 좀.
아,
빨긴 했죠, 당연히.
어.
아니 근데 요즘 원래 그런 거 있잖아. 원래 조금 센스 있고 그런 애들은 어떻게 또 급하게 이번 같은 이제 주말새 뭐 어떻게 같이 뭐 좀 술 한잔 먹고 뭔가 좀 예고치 않게 뭐 같이 호텔을 간다거나 뭐 한다 그러면은 자기 전에 잽싸게 빨아놓고 널고 자던데.
네네네.
<laughs> 아유 원래 그래요. 그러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덜 마르고 뭐하고 뭐 드라이 소리나?
어. 와.
좀 하트유는 뭔가 왜 좀 헬스 다녀요?
아니요.
네?
아, 모르겠어요. 다리가 점점 굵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저, 저만 느낀 게 아니었군요.
네. 아, 근데 이, 이 안무 자체가 약간 거기만 또 보이게 하는 안무라 어, 너무 흔들려서
어, 다리가 너무 부각되는 그 느낌이. 아, 근데 오늘 의상이 조금 짧은 의상을 입고 와서 더 그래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원래 짧으면은 원래 더 길어 보이고 그런 거 아닌가?
아니, 저처럼 이제 허벅지가 막 좀 있는 사람들은 좀 어느 정도 이제 길이가 있어야지 조금 날씬해 보이는데 이 옷이 좀 오랜만에 입어가지고 좀 두꺼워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음.
두꺼워서 옆으로 넓어 보이죠, 짧은 거 입으면.
어, 어.
음, 야, 근데 뭔가 항상 이게 하트유 잡힐 때마다 뭔가 뒤에 남산타워가 딱 옆에 있어서 재수가 없어.
어, 파월 오빠 어서 와.
어?
<laughs>
괜히 뭔가 남산타워랑은 전혀 안 어울려요.
어.
원래 거기가 남산타워가 데이트의 대명소 아니겠습니까?
예, 돈가스 먹고.
근데 딱 오늘 뭔가 조금 살짝 좀 자신감이 없고 좀 또 이렇게 또 특유의 또 불쌍한 표정, 예, 이렇게 짓는데 지금 딱 표정 보니까 딱 드라마의 그 인물이 떠올라요.
누구요?
요즘 제가 조금 며칠 전에 이제 그 유튜브에서 그 두 시간으로 해서 이렇게 조금 몰아보기 조금 한 거 중에 펜트하우스 있죠?
네.
아.
네.
음, 거기에 이제 유진 좀 가난한 집 엄마인데 유진 딸 중에 로아라고 있어요.
이름도 또 유진이네?
어, 그럼.
어, 어, 그 S, 에스이에스 유진. 예, 예, 그 딸 중에 로아 해서 그 학교에서 그 좀 나름 그 뭐 명문 사립 이제 그 학교인데 거기서 그냥 특별 전형으로 들어와 갖고 어 근데 거기서 계속 막 괴롭힘 당하고 하는 그 딸이 있어.
펜트하우스를 안 봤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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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아 여러분들 아시죠? 예, 유진 딸. 예, 예.
아까 그 표정 같다고요?
그러니까 어 뭔가 아 그쵸, 좀 살짝 왕따 당하고 할 때 그 특유의 그 표정이에요. 딱 지금 보니까.
안 봐도 어떤 사람인지 이해가 갑니다. 백 퍼센트요.
아, 얘 계단에 떨어져서 죽었다고?
베로나.
아!
어, 예, 로나, 예, 맞죠. 그러니까 좀 살짝 여러분들 아니, 표정 보면은 좀 아니 닮기도 좀 뭔가 닮은 것 같아. 아, 오늘 또 두 번째 또 이어서 하는 또 히든 예 시그헌터 예, 또 오늘 또 직급 또 프리데이에 아, 예.
네. 여러분 참풀.
뚜꾸게 맛있어, 뚜꾸.
즐거운 사카츠.
꽝,
샤카보다 샤카보.
무조건 오- 오빠 달려 붕붕.
꽝.
나.
역시
아, 거봐, 오늘 뭔가 오빠 달려
제가 말했죠, 형님들.
와, 진짜 오빠 달려 붕붕.
붕붕해서 이렇게.
이게 나왔다.
뚜꾸기까지 있는데.
어?
네,
와우.
육구육구?
어? 다섯 자리에?
아, 제발! 리플이야 방문했는데 제발!
와.
역시 역시
리뿌이게.
역패턴으로 러브 쉐이크.
아루아루라도 한 번만 여러분들.
고야끼!
와, 마티니 대박.
대박! 대박!
개딴 거 걸렸어. 와, 대박.
예.
짱 크다.
와, 마티니 네 배 미쳤다.
와.
그 우리 엔지니어분들, 우리 직원들 수준을 생각해서 진짜 너무 어려운 거 하면 루즈하니까 생각보다 더 쉬운 거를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유아 수준으로 좀 내주시면 감사할게요. 자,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백 개를 받아야 마, 발언 기회가 있고요. 순서대로 쌓여요. 오백 개 그냥 누적돼도 계속 쌓이니까 여러분들 쭉쭉쭉 쌓아주시면 나온 순서대로 발언 기회가 있는 겁니다. 첫 번째 문제 공개 주세요. 자, 오백 개 터지면 됩니다. 오백 개 터지면 조용히 하세요. 다들 다른 분들은. 자, 오백 개.
똑똑 초코랑 땅콩이님
아, 우리 불.
초코랑 땅콩!
자, 오, 사, 삼.
힙합? 섭이 아니야? 섭이 형 아니야?
아, 정확히 말하세요.
<laughs>
섭이에요, 누구예요? 딱 말하세요.
아, 섭이? 서빈이?
본명 말하세요. 본명.
아, 서, 섭이 본, 아, 섭이 본명이요?
아, 저기서 저기서 본명이라고 말하잖아요.
야, 이거 진짜 섭이야?
자, 탈락.
네? 아니,
자, 본명 해야죠.
뭐야?
자, 아, 넘기세요. 다음 오백 개 누가 터졌나요? 아무도 안 터져요. 음, 조,
똑똑똑 언제나 상한가님 오백 개.
아.
조.
오, 사, 땡!
노, 노주, 노주섭?
<laughs>
아하.
노주선 뭐?
아닙니다. 힌트 드릴게요. 김씨입니다. 오, 일,
아는데 오백 개가 나오네요.
똑똑똑 초코랑 땅콩이님 오백.
어, 불 나왔습니다.
어?
자, 김씨입니다.
똑똑똑 언제나 상한가님 오백.
김,
조.
자,
됐네.
조.
분리 다음에 오, 사, 땡!
김중섭? 김, 김준섭!
비슷했어요! 아, 아, 자, 비, 땡, 땡.
김승섭!
정답!
아, 예, 김승섭.
자, 자, 조아인
근데 문제가 왜?
일 점.
일 점.
와, 개소름!
자, 자, 그러면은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자, 두 번째 문제 보여주세요. 자,
똑똑똑 초코랑 땅콩이님 오백
어, 분리, 분리, 분리.
아, 정찬성!
개. 불.
다시요, 뭐요?
정찬성.
똑똑똑 언제나 상한가님
정답!
와, 저걸 하네. 야, 어휴, 평상시에 이종격 특기는 보나봐.
어, 예, 복습이죠. 예전에 한번 해봐서.
와, 똑, 똑똑합니다.
자, 이러면은 조아인 일 점, 분리 일 점. 자, 그러면 세 번째 문제 바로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여 주세요. 야, 자, 과연 누굴까요? 누굴까요? 누가 먼저? 어, 불, 불, 오, 사, 사,
초코랑 땅콩이님 오백 개. 불.
명.
예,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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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이재명!
자,
미친 거 아니야?
자, 오백 개 안 터졌어요. 오백 개 터져야 돼요.
알아도 풍이 안 터지면 못 받아요. 못 말해요.
예, 오백 개만 있으면 됩니다.
오. 자, 풍이.
조그님 오백 개.
어, 조.
조구, 조, 조, 조유정. 이.
박정희?
예?
예?
땡!
아, 좀 닮았어요?
예.
예. 닮았어?
자, 힌트 드릴까요? 이재용 아빠예요. 예, 자.
예.
푸티당마님 오.
어, 족, 족, 족.
어, 아이.
어, 그
족, 족.
족, 오.
김건희 아니야?
땡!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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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비슷했어, 비슷했어!
어허.
진짜 빡대가리다.
땅콩이님 오.
땅콩이 불, 불, 불! 자!
이건희, 이건희!
정답!
야!
아, 근데 진짜 박대가리가 이재용, 이재용 아빠라 그러는데 김건희라 그러는 게 어딨어?
그러니까요. 와.
와. 그러면 다음 문제, 네 번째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또 인물 퀴즈 불, 불비실님이 이길지. 자, 네 번째 문제 보여주세요. 자, 나왔다. 어, 알아요?
아, 아, 아.
당마형 안 돼요. 족 안 돼요. 당마형 혹시
똑똑똑 뿌띠당마님 오백.
어?
족, 족.
히틀러!
정답!
오, 히틀러.
예, 아돌프 히틀러.
난 또 찰리 채플린 나올 줄 알았네.
예, 그러니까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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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저도 찰리 채플린 나올 줄 알았는데. 자, 자, 조 부장님 아예 힘을 못 쓰고 있어요.
어, 선수 형님 어서 오세요. 섭입니다, 섭이 형님.
자, 그럼 다섯 번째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야, 자, 조아인 합니다.
제발 좋아해, 조가인 제발 진짜.
똑똑똑 초코랑 땅콩이님
불, 불, 분리 다음에 조유정, 분리 다음에 조가인, 분리 다음에 오,
불!
나
사,
똑똑
몰라.
삼, 이, 일,
뿌띠당마님 오백.
몰라.
땡, 조가인. 아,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윤여정.
정답!
야!
조가인 쌤!
승리!
야,
감사합니다.
아하.
진짜로. 와, 진짜 세레나 제발 세레나.
야, 윤여정.
뭐야?
불.
와.
야.
쑥두부개도 한 번 더 틀어달라 했는데.
아, 저번 문제,
하나 더 있어요.
쑥두부개 하나 더 해달라 했는데.
저번 문제보다 훨씬.
아, 나, 나도 공익 제보 하나 받은 거 있는데.
어?
아, 예?
해보세요.
하시죠.
어?
대표님 하는 거면 좀 큰데?
하자.
어, 진짜 해도 돼요?
가시죠.
저요?
네.
어, 근데 왜 불비실님을 보면서 얘기해요?
가시죠.
그러니까 나야? 그러니까. 나 공익제보 당할 거 없는데?
나만 아니면 돼.
있나?
네.
나 잘했는데 요즘?
공익제보란 이런 거다 한번 보여주시죠. 대표님이 요즘에 너무 공익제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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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괜히 풍박될까봐.
나예요?
아, 아, 진짜 해도 됩니까?
네.
예, 방송은 방송일 뿐 오해하지 말자.
음.
네.
아, 진짜 하라 그랬어요. 예?
나냐고.
힌트를 하나 더 드리자면은 오토바이?
예?
어?
오토바이?
오토바이요?
누구 뒤에 탔어요?
아, 어떻게 해요?
아, 뭐 오토바이 탄 거는 뭐 그 정도는 괜찮.
예?
뭐,
방송 재미를 위해서 한번 던지시죠, 불비실님.
뭐 삼칙이 아닌 이상.
해봐요 그럼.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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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요?
네, 아니, 과거인데 뭐 어때요?
공개하세요.
아 잠시만요.
대표님 예정을 생각해서 한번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예.
뭐지? 아, 아 잠깐만요.
어, 예, 예, 예.
얼굴을 가려야지 내 얼굴.
아, 저건 잘 안 보여.
얼굴은 뭐 그 정도는 안 보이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뭐 좀 남자친구가 딸배기 딸배였나 봐. 근데 좀 뭐, 아, 근데 오토바이 타다가 뭐 좀 다쳤나 봐. 어디 병원 입원했나 봐요.
개 귀엽다.
근데
중학교 때 저러는 건 아니.
아, 어찌 됐든 근데 근데 니만 보이고 딴 남자 눈에 들어오지도 않으니 괜한 걱정. 그러니까 뭐 병원 입원해 있는데 바람 필 일 없다.
아, 대박.
연애 중 야무지게 걸어놨네.
근데 뭐 이제 뭐 다시는 뭐 오토바이 못 타게 할 거다. 타면 죽일 거다 내가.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뭐야 피부 탈퇴했는데.
와, 사랑꾼이에요, 사랑꾼.
저거 어떻게 찾았어?
그러니까요 참 지고지순해요.
어, 내가 얼굴 빨, 내가 귀 빨개져.
예.
아니 원래요 다들 안 그랬 안 그랬어요?
예,
다 그랬죠.
예.
아 진짜.
그치, 약간 그 이렇게 오빠 오토바이 타지 마.
귀여운데?
너 내 거야. 너만 보인단 말이야.
아, 왜 흑역사를 저렇게.
어, 뭐, 뭐, 뭘, 어, 공개하라 그랬잖아요, 본인이. 난 그래서 분명히.
아, 저런 공익제보가 왜?
아,
빨개졌다.
그러니까 괜한 걱정도.
음.
쥐구멍에 숨고 싶어요.
아, 그래도 뭔가 좀 풋풋해요.
귀여운데.
예.
세요.
아, 그 맞아. 그러고 보면 아까 그 선물 타이밍을 좀 살짝 놓치긴 했네.
반지네 반지.
예. 부쉐론은 아니고 뭐 샤넬 예, 이렇게 다이아로 예 좀 요렇게 된 예 이제 좀 요런 좀 반지입니다. 음, 음. 반지는 뭔가 좀 제가 이렇게 끼워주기는 조금 예? 예 그쵸 좀 살짝 예 좀 그럴 것 같네요. 어. 어? 아, 딱 맞아요?
와, 딱 맞네요.
오, 아니 또 이쪽 반대쪽에 있는 팔찌들이랑 비교하면은 아, 뭔가 조금 잘 맞네. 아, 예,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근데 요즘 좀 뭔가 좀 되게 허전해 보이네.
아니 제가 너무 액세서리를 험하게 써가지고 다이아가 막 떨어지고 막 그래서 다 해외로 보냈어요.
음. 네. 아이고, 뭘 그렇게 그 험하게 그 할 일이 뭐 있나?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끼고 있는 건 다 그러더라고요.
뭔가 오토바이 탈 땐 풀러야죠.
네?
아, 아니에요.
근데 대표님도 오토바이 있지 않으세요?
근데 아니, 근데 저도 이제 원래 얼마 전에 그 제가 디오 디올 오토바이 하나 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예?
디올이 오토바이가 있어?
대표님.
아니 아니 근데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여자를 잘,
괜한 걱정.
래핑하세요, 래핑.
여자를 잘 만나서 절대 못하게.
예. 아 진짜.
어, 어, 진짜로. 어, 어, 어.
오빠 타면 죽일 거야.
어, 아이 이제 타면은 어, 집에 이제 들어올 생각하지 말아라. 어, 어, 좀 뭐해라면서 이제 좀.
대표님의 저거 현실 버전 아니에요? <laughs> 현재 진행.
그러니까 난 아예 못하게 하지.
어.
대표님 옛날에 많이 타고 다니셨어요.
아, 그치.
예.
어, 나도 원래 예전에 오토바이 뭐 속도 원래 좀 즐기고.
디올 오토바이 처음 들어보네.
좀 예전에 아직까지도 그 예전에 뭐 그 언제야 금요 로맨스인가 할 때 역캠 또 태우고 어, 또 같이 한강 고수부지 가서 뭐 이렇게 이제 좀 어 그러기도 하고 어 참 분위기 좋았지.
네.
음, 음. 자 달린다 하니까 아 오빠 살살 가세요 막 하고 하면 어?
뒤에서 깍지 껴줄 때가 좋죠.
어? 어, 어, 안 해?
아,
어? 이게, 아니, 여러분들 과거니까요. 딱 이제 그 깍지 끼고 꽉 안겼을 때 그 좀 느낌이 그쵸? 어, 좀
회상한다, 회상한다.
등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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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닥.
한 번 더 땡겨요.
어, 느낌이 따뜻하면서 위아래가 따뜻해.
어.
네?
어?
왜일까요?
아니야, 그냥 이제 좀, 어, 이제 이러면서 이제 조금, 어, 하고 할 때 그 특유의 그 좀 낭만이 이제 좀 있죠.
아, 여자가 무서워서? 아.
예? 어, 예전에 어, 저렇게 어, 타고 다니면서 이제 좀, 어, 그치. 기분 좀 많이 어, 나름 또 풀 튜닝 해갖고.
천육 개 모찌송 있습니다.
대표님 딸배 헌터 같아요.
어? 어?
딸배 헌터?
예?
네?
딸배 헌터는 딸배들을 잡는 게
잡는
아, 아 그래요? 아 그런 거였어.
사람이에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역캠들 저 뒤에 타고 싶어서 줄 서 있었어요.
어.
그때가 언제?
어, 많, 많이 타고 싶어 하긴 했지.
왜요?
예?
저도 서서 그래요. 왜요?
음, 음.
그때 손절이었잖아요.
<laughs> 아닌데요?
<laughs> 아, 그래요?
저 때 저 줄 서 있었는데요.
아, 또 이렇게 또 아, 그런 또 애따.
축하줘.
감사합니다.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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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하, 예.
와, 레드 아라마.
하나, 둘, 셋. 예.
노래 왜 이래요?
뭐야?
왜 이래요? 인간극장 노래가 나와.
아, 아, 예. 섭이랑은 원래 어, 별로 안 친하니까. 예.
어, 뭐야?
어?
에?
아, 예? 아, 또 이렇게 또 아, 또 불실장이 또 준비했다고.
케이크요.
어휴, 삼 단 케이크를.
삼 단 케이크. 와.
소원 한 번 더 비십시오.
어, 이거
꺼주세요.
아, 진짜 이번 연도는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아, 진짜 감사합니다.
와, 박수 한번 주세요.
잘 뭐, 먹읍시다.
아, 진짜 파리바게뜨 케이크는 감동 안 받았는데.
케이크는 준비하지 아무리
어, 야, 이거 칼 좀 어, 절로 갖다 놔.
아, 진짜 감사해요, 불비실.
어, 그거 좀 뚜껑 덮어놔. 어, 괜히 어, 그거 좀 뭐 먼지 타고 하니까.
축하한다. 좋은 하루 되라.
감사합니다.
고마워. 내일 개인 방송에도 와야 돼.
이걸 이걸로 퉁칠 생각하지 마.
아, 어림없어.
이번엔 누구죠?
예.
준비한 거니까.
소원 세 번 빌어는.
아하. 어, 또 케이크, 어, 또 이쁘네.
딸캐다 딸캐.
예, 딸캐다. 어, 깔맞춤이다 케이크랑.
아, 또
마, 마이크 좀.
태어난 사람. 아, 또 우리 광우상사 다시 복귀해가지고 너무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제가 행복한 만큼 광우상사도 하루하루 항상 행복한 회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광우상사 화이팅!
야, 어떻게 이렇게 말도 이쁘게 합니까? 예, 어, 자, 하나, 둘, 셋 보는 걸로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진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하루를 보내세요.
저번 생일날은 직급전이어서 애따 풀충 맞고 그랬는데 <laughs> 삼십만 원.
아, 그랬나요?
네, 그때 막 울고 난리 났었죠.
굿바이조.
그죠.
한방
너무 아파요. 아, 저 진짜 너무, 아, 진짜 너무 아파. 아! 아! 아, 저 진짜, 아, 저 진짜 너무 아파요. 아, 제발, 아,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저 생일빵 이렇게 많이 맞으려고 태어난 거 아니잖아요.
아, 그때가 또 그랬어요?
벌써 일 년 됐네요.
음. 아, 그때 방송 봤는데 진짜 표정.
음.
<laughs> 표정 나라 이름 표정.
최악의 생일이었죠.
오늘은 행복한 생일이네.
너무 행복해.
음, 참 그렇게 보면 일 년 일 년 참 금방 가.
맞아요.
안 돼.
호시 흐세우 구다사이.
아니.
네.
호시 흐세우 구다사이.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영짜장 영짜장.
아이고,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야, 기여도 높다.
예.
좋겠다.
여기까지 와서
감사합니다. 동메달, 동메달이야, 동메달.
그래도.
삼 위.